룻기 3장, 나오미의 대담한 계획이 시작됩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말합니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복되게 해야 하지 않겠느냐. 목욕하고 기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가서 보아스의 발치 이불을 들고 누우라. 나오미의 상세한 지시가 이어집니다. 룻이 나오미의 말에 순종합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곡식 더미 끝에서 잠들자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누웠습니다. 밤중에 보아스가 놀라 깨어나 네가 누구냐? 묻자 룻이 대답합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보아스가 감동하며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행하리라. 새벽에 룻이 보리 6되를 가지고 돌아오자 나오미가 말합니다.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순종이 만나 놀라운 일이 펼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